오늘은 오랜만에 질문으로 한번 말씀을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것은 질문을 생각해보면 자연스럽게 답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리려던 답은 가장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순간은 지금 바로 이 순간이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사실 이 질문은 제가 만든 질문은 아닙니다. 그 톨스토이의 단편 세 가지 질문에 나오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한 왕이 진리를 찾기 위해 한 스승을 찾아가서 물어본 그러한 질문으로, 원래 그 왕의 의도는 이랬습니다. 만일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안다면 내게 필요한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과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지 항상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왕은 세상에서 잘 알려진 스승들을 찾아다니게 되고 마침내 만난 그 한 스승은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답해 줍니다. 당신이 첫 번째로 질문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지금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오직 지금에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요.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을 우리는 좌우할 수 있다는 말이지요. 즉 이 말은 우리가 지난 과거는 어떻게 바꿀 수 없고 또 앞으로 올 미래도 우리는 미리 알 수도 더욱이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순간은 우리가 결정하거나 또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이, 이 순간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위하여, 앞날을 위하여, 여러분 자신을 위해 여러분들은 가장 소중한 순간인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계십니까? 네, 우리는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순간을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쓰고 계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 지혜로우신 분들입니다. 네.
오늘 함께 읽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에서 그 후반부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두 번에 걸쳐 바울은 지금이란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은혜를 받을 때이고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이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는 순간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처럼 바울 역시 이 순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이러한 이야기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보내는 그 편지를 통한 권면의 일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십자가의 의미를 설명하며 그를 따르는, 즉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따름으로 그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그 십자가의 의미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려는 뜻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 오 장 이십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에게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즉 바울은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권면하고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청한다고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 화평을 누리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처럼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또 그로 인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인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게 된 것도, 그로 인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 것도 모두 내가 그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그러한 길을 찾아서 나선 것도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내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먼저 아시고 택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은혜로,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죄를 알지도 못한 분을 어떻게 죄로 삼을 수 있습니까? 정말 죄가 없는 분께 어떻게 우리가 죄를 뒤집어 씌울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것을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일이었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죄로 삼으셨다고 되어 있는데 다른 말로 하면 죄가 되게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바울이 하고 있는 말을 추려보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죄가 되게 하신 것은 우리를 의가 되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말입니다. 완전히 둘의 위치를 바꾼 것입니다. 우리는 죄였고 그리스도는 의였는데 하나님이 우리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죄가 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경이 이야기하는 속죄의 의미입니다. 즉 우리는 스스로의 죄값을 치루어야 하고 그 죄값은 바로 사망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대신 우리에게 생명 주시길 원하셨고 그를 위해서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도록 하셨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죽임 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고난받는 종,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메시아의 의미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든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이 찔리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분은 우리의 죄 때문에 상함을 입으셨습니다. 그분이 징계를 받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평화가 주어졌고 그가 채찍에 맞아 상처를 입고 피를 흘릴 때 우리의 상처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결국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약 칠백여 년 전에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을 통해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그 십자가의 고난의 의미를 기록하여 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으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가 되게 하시려고 그리스도를 죄가 되게 하셔서 그 둘의 위치를 바꾸셨다고 말씀드렸는데, 흥미롭게도 이것은 바로 위에 이십 절에 나오는 화목이란 단어의 그 사전적 정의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바울은 말하는데, 여기서 화목이란 단어는 영어로 reconciliation, 즉 화해하다, 조정하다, 문자적으로는 다시 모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그 헬라어 단어 카탈라소라는 단어는 그 원뜻에 바꾸다, 교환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화해와 조정, 서로를 맞추기 위해 한쪽에 혹은 양쪽의 위치를 바꾸어서 그 둘이 똑같은 자리에 있도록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 그 둘의 관계는 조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십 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가 되시기, 되게 하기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죄가 되게 하셨다고 설명하는 것은 바로 그 자리 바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된 것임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죄가 있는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죄를 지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 사건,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향력 아래에 들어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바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가르치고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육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비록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를 값없이 조건 없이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가 이것을 하찮게 여기거나 혹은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아주 귀하고 아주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freedom is not free라는 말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 같은 것이 거저가 아니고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른 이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한국의 전쟁 후의 세대들의 문제가 그것 아니었습니까? 그들에게 주어진 자유와 평화가 당연한 것으로 여겼지만 사실 그 자유는 일제강점기로부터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투쟁, 그리고 한국 전쟁을 통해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킨 수많은 군인과 국민들, 그리고 또 우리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운 수많은 외국 군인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가능하게 된 자유와 평화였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부정할 수 없고 또 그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라는 것도 우리의 공로나 내가 그 값을 치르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 것이라고 해서 우리가 당연한 것으로 여기거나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고 소중히 여기지 못한다면, 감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큰 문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를 죄가 되게 하심으로 우리를 의로 삼으신 그 은혜를 말하고 나서 일 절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헛되이 받지 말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은혜를 늘 느끼고 감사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죄를 담당하게 하시려고 그리스도를 죄로 삼으신 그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에 합당한 그 삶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우리의 죄를 그리워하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우리의 옛 사람으로 돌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은 이제 마지막으로 외칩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바울은 여기서 이사야 사십구 장 팔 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팔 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아멘. 이 이사야 말씀의 맥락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었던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시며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돕겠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에 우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겠다고, 우리의 음성을 듣겠다고 하시고 구원의 날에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바울은 그 이사야를 인용하며 바로 지금이 그 은혜의 때요, 바로 지금이 그 구원의 날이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그 은혜와 구원의 날이 우리에게 임했다고, 하나님이 우리의 의를 위해서 그를 죄로 삼으신 이때 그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는 바로 이때가 하나님의 은혜의 때이고 구원의 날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바울은 선포하고 또 간곡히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뿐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바로 지금이 은혜의 때요 구원의 날임을 알아야 하고 또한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간곡하게 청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화와 자유를 헛되이 여기고 그것이 귀한 줄 모른다면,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애쓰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평화와 자유를 잃게 되는 날이 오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애쓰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것을 잃게 되는 날이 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지만 그것을 헛되이 받고 그 구원의 은혜가 귀한 줄 모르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그 하나님 주신 은혜와 하나님과 화목케 된 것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힘쓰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그 은혜를 잃게 되는 날이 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그 조상 이스라엘의 예를 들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즉 바울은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종되었던 가운데서 해방되어 구원되었으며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가운데 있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모두 모세에게 속하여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즉 그들이 홍해를 통과한 것을 그들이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 태어난 것으로 바울은 설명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그 은혜로 잇대어 그들을 광야에서 먹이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 절, 그 뒤에 이른 오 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그 은혜를, 구원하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헛되이 받고 하나님께 반역하게 되므로 그들은 광야에서 멸망하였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셨지만 그중 그 은혜를 헛되이 받고 감사한 줄 모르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한 자들은 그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 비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지만 그것을 헛되이 받고 그 구원의 은혜가 귀한 줄 모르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케 된 것을 지키기 위해 힘쓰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그 은혜를 잃게 되는 날이 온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사순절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뜻깊은 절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순절은 부활절 전에 오는 부활절로 이어지는 절기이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갖는 그 영적인 의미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부활절을 어떻게 지내느냐 보다 우리가 어떻게 사순절을 지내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없이는 영광이 없고 십자가 없이는 구원도 의롭다함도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사순절의 기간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때요, 하나님의 구원의 날임을 우리가 깨닫길 원합니다. 지금이 은혜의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때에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구원의 날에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려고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 은혜의 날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이 사순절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음성을 들려드리고 하나님과의 화목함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하루하루를 우리를 위해 죄가 되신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자라가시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